안녕하세요. 김영실입니다. 사람들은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난, 지나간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그 말이 실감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오래 살고 젊어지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흘러가는 시간을 막을 수가 없고 아무리 세상 큰 권세와 재물을 가진 자라도 때가 되면 자리를 내려놓고 세상을 떠나가야 하는 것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살고 어떤 영향을 나의 자손과 이 세상에 미치며 어떻게 나의 삶을 말, 마칠까 고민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애플의 씨이오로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엄청난 큰 변화를 컴퓨터를 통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낸 컴퓨터의 왕자 스티브 잡스의 슬픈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분의 어린 시절부터의 일대기를 읽어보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아기들은 어떠한 선택의 여지 없이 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부모를 선택하고 골라 이 세상에 태어나는 아기는 없습니다. 그 부모가 훌륭한 사람이라면 너무나 행복한 삶을 살아가겠지만 준비되지 못한 부모를 통해 태어난다면 그 삶은 아마도 평생 괴롭고 슬픈 인생으로 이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스티브는 후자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원치 않는 미혼모의 아기로 잉태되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의 극심한 반대로 남자친구와의 그 결별을 선언한, 그러나 스티브를 낳기로 결정한 스티브의 모친은 틀림없이 뱃속의 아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힘든 십 개월을 보냈으리라고 상상이 됩니다. 물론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미혼모 태내에 잉태된 아기에게 축복의 언어를 그렇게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태내 아기는 우리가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속도로 뇌 발달을 일으키며 온몸에 오장육부를 만들며 손가락과 발가락 그리고 힘줄과 핏줄을 만들어가며 바쁜 십 개월을 보냅니다. 이때 임신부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아기가 매 초마다 백육십만 개씩의 세포를 분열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임신 기간이 행복하지 못했을 경우에 아기 몸과 마음은 병에 걸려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스티브는 태어나자마자 양 부모인 미스터 미세스 잡스의 가정으로 입양을 가게 됩니다. 물론 양 부모들은 가여운 스티브를 입양해서 열심히 키워주었습니다. 그러나 스티브를 그의 친구인 빌 게이츠와 비교했을 때 스티브는 너무나 다른 성격의 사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빌 게이츠와 빌 게이츠도 그와 함께 컴퓨터 시대를 열어 온 세상에 큰 영향을 준 인물로 어찌 보면 두 사람의 지능은 그리고 취미는 닮은 것 같지만 그들에게는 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빌은 친부모님이 정성껏 키워준 덕에 성격과 인품이 훌륭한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그가 강단에서 연설을 할 때 그 외모나 언어나 의복도 점잖게 꾸미고 나타납니다. 그러나 스티브는 청바지에 티셔츠 차림으로 자기식의 스타일로 사람들의 눈을 찌푸리게도 하였습니다. 물론 스티브의 양부모님의 밑에서 그도 사랑을 받으며 자라났겠지만 그의 성품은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특이한 성격으로 나타나게 되고 사람들과 잘 화합하지 못하고 심지어 자신의 회사 직원들조차 편을 가르며 싸움을 시키는 걸 즐겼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결혼하기 전 자신의 여자친구가 리사라는 자신의 딸을 낳아주고 그가 친자임을 확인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오랫동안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 자기 아내와 딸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가 컴퓨터 이름을 리사라고 붙이자 어떤 사람이 묻기를 당신의 딸을 인정하지도 않으면서 왜 리사라고 컴퓨터 이름을 붙이냐 라고 질문을 하자 그는 대답하기를 우리 회사 직원 중 리사라는 이름을 가진 여직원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질문을 나한테 왜 하느냐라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자신이 태내부터 버림받은 것처럼 자신의 딸을 인정하지 않으며 자신이 받은 상처를 그대로 대물림하는 아버지가 된 것이지요. 스티브의 친아버지는 성공한 대학교 교수가 되었고 스티브가 죽기 전 무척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아마도 자신이 스티브의 엄마와 결혼하지 못한 이유 등 옛 이야기를 하며 스티브를 달래주고 싶은 아버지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태내부터 형성된 이러한 스티브의 성격이 그의 몸을 점점 아프게 합니다. 자신의 여자친구를 배척하면서 자신의 친딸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친아버지를 만나지 않겠다고 고집하면서 그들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그러지면서 비록 그의 컴퓨터 사업은 크게 성공을 해서 인류에 더할 수 없는 큰 영향을 미쳤지만 돈도 무지 많이 벌었지만 그의 몸과 마음은 점점 병들어 갑니다. 저는 그의 일대기를 보면서 이렇게 똑똑한 사람도 엄마 태내부터 버림을 받았을 경우에 아무리 양부모가 사랑을 해준다 하더라도 남을 이해하고 받아줄 줄 모르는 이렇게 슬픈 삶을 살다가 젊은 나이에 생을 마칠 수밖에 없다는 슬픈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성품과 건강 상태도 태내부터 만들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엄마와 아빠는 행복한 마음과 준비로 아기를 잉태시켜야 하며 임신 기간 내내 어떠한 일이 있던지 즐거워야 합니다. 그러므로 미혼모가 아기를 잉태하는 일은 얼마나 무섭고 태어날 아기에게 해악이 되는 일인지 부모된 우리가 먼저 깨닫고 자라나는 우리 아들, 딸들에게 잘 가르쳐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혹시 결혼 생활을 하다가 우리 뇌에 스치는 이혼이란 생각이 들어올 때 우리는 스티브 잡스의 일대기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마음을 추스리기 바랍니다. 나의 자녀는 틀림없이, 나의 자녀는 틀림없이 내 손으로 키워내야 합니다. 그래서 엄마도 아빠도 건강히 오랫동안 행복해야 합니다. 내 자녀들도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축복의 사랑의 언어를 많이 쏟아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